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지금 그 노동당 대남 담당 비서를 했던 김영철 천안함 폭침의 주범이죠. 그리고 이제 그 밑에 부하였던 통전부장 리선권. 자, 이 두 사람이 지금 그 숙청된 그 이유가 지금 저희 취재 결과 새롭게 밝혀졌습니다. 지금 김영철, 리선권 외에도 지금 노동당 십구 구로 지금 바뀌었지요. 어, 하는 역할이 완전히 이제 찌그러졌습니다. 아, 해외동포 원호위원회가 이제 가장 큰 조직이고, 해외동포 원호 조직은 이제 노동당 십구 산하에 배치가 돼서 중국을 중심으로 이제 그 활동을 해왔습니다. 해외 동포들을 이제 관리하고 또 간첩으로 만들고 뭐 여러 가지 이제 그런 해외 커넥션을 가지고 있으면서 여기에서 이제 뇌물을 받아먹고 생존을 하는 거죠. 통전부가 가장 잘 나갈 때가 언제냐? 바로 김대중 노무현 이때입니다. 뭐 대남 접촉을 하면서 막대한 외화를 이제 뒷돈 챙기듯이 챙깁니다. 그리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통전부 간부들은 거의 뭐 북한에서는 이제 재벌급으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. 그야말로 흥청망청했죠. 자, 뭐 이런 돈 문제 때문에 많은 이제 통전부 간부들이 죽어나가기도 했지만 그래도 통전부는 거의 노른자의 이런 직책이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김정은 정권 들어와 가지고 문재인 정권 때 조금 이제 남북 관계가 뭔가 해보려고 하다가 갑자기 중단됐습니다. 자, 그 이후로 대남 접촉이 완전히 중단됐죠. 그러면 통전부라고 하는 이 조직은 완전히 거지의 거지꼴로 됩니다. 왜냐하면 뇌물이 나올 데가 없어요. 이 보위부도 아니기 때문에 이 통전부 요원들은 뭐 민간인들과 접촉하기도 힘들고, 그러니까 이제 뭐 월급 받고 살아야 되는데 월급 가지고 뭐 합니까? 또 뇌물도 못 받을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코로나 때 뭐 중국인들이 이제 평양을 방문해 가지고 쭉 보다 보게 되면 완전히 거지꼴로 있습니다. 그러니까 통전부 안내원들이 그 지금 영양실조 와가지고 중국인들이 가져갔던 이제 그 분유를 이제 막 타가지고 우유를 이제 좀 달라 해가지고 막 마시기도 하고, 자, 이런 이제 비참한 모습으로 있었다 이거죠. 그게 바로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코로나 때입니다. 자, 이들이 남은 게 뭐냐? 그동안 북한 정권이 해왔던 노동당 문서들, 또 이제 각종 이제 김정은이가 대남 관련된, 그리고 대일 관계, 대중 관계, 이 해외 관련된 이 정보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들이 이제는 돈을 벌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그 정보를 팔아가지고 돈벌이를 하는 수밖에 없다. 자, 이거와 맞물리면서 지금 미국이나 그리고 이제 한국의 정보기관에 북한의 이런 정보들이 지금 물밀듯이 들어오고 있다. 어, 뭐 이런 문서들 뭐 별게 다 들어오고 있는데 거의 김정은 정권의 모든 정보는 거의 털리다시피 됐습니다. 뭐 남는 게 없어요. 다 털어가지고 오니까. 자, 이제 김정은이가 두 개 국가론 하면서 어, 지금 이제 두 개 국가론을 가장 반대하는 사람들이 누구냐? 북한에서는 바로 통전부입니다. 노동당 십구. 왜냐면 얘들이 두 개 국가 하게 되면 북한하고 대한민국하고 할 게 없지 않습니까? 그냥 외무성이 하면 됩니다. 그러면 두 개 국가론 중에서 이 노동당 십구는 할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제 남은 게 뭐냐? 이 조직이 해체되거나 외무성으로 가거나 아니면 보위부로 가거나 이렇게 해체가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각각의 부서에서 안 받겠다고 하게 되면 거의 뭐 실업자로 어, 내리쳐먹어 가지고 완전히 이제 망하는 거죠.
자, 남은 건 뭐냐? 이제 이들이 가지고 있는 정보를 어떻게 이걸 돈으로 만들어 가지고 내 여생을 살아갈까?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, 자, 여기서 하급 간부들이 이제 들키지 않게끔 잘 뽑아가지고 중국을 통해서 이 정보들을 이제 대거 해외로 송출하게 된 겁니다. 자, 그러다 보니까 북한의 국가보위성 이제 내부 검열, 어, 이 과정에서 물론 이제 정보를 나누다 보게 되면 또 대한민국에도 간첩들이 있지 않습니까? 자, 이놈들이 이제 이 정보가 오는 걸 보게 되면 누가 어떤 정보를 가지고 오고 있다는 것을 다 북한이 또 알리기도 하, 할 겁니다, 아마. 자, 그래서 이제 꼭 역으로 정보가 들어가게 되면 정보를 팔아먹은 북한의 내부 간첩들이 또 걸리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 중심에 구 통전부, 지금은 이제 노동당 십구기라고 하는 이 대남부서에서 김영철과 이제 리선권, 또 그 밑에 있는 이제 국장, 과장급 이런 간부들이 어떡하겠습니까? 살 길이 없어요. 완전히 거지가 돼가지고 더 이상 길이 없습니다. 굶어 죽는 것보다 차라리 좀 정보 팔아가지고 정보를 팔게 되면 꽤 짭짤합니다, 이게. 웬만한 김정은이가 친필 뭐 이런 서한 같은 것들 내부 문건들은요, 이게 팔아먹으면 짭짤합니다, 이게. 자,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뭐, 뭐 하겠습니까? 그 팔아가지고 돈을 벌어야 되겠죠. 결국은 그게 이제 뭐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. 대한민국의 진보, 뭐 좌파, 뭐 이런 사람들 가운데 북한의 간첩이 누군지 뭐 이런 구분하기도 힘들고 어떤 놈이 어떤 짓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북한의 딱한 사정은 알겠지만 이런 정보를 보내려면 목숨을 걸고 보내야 된다. 자, 이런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결국은 이 리선권과 김영철이가 돈 때문에 폭망의 길로 갔다. 왜냐하면 김영철이가 이제 제대를 하는데 김영철이가 또 뭐 자기 혼자 삽니까? 그 밑에 간부들 또 자기 자녀들 가족도 있고 이걸 또 유지하려면 돈이 필요합니다. 뭐 리선권이도 비슷합니다. 지금 제일 한때는 가장 부자였던 이 부서가 이제는 가장 가난한, 정말 찌질이게 가난한 부서가 됐으니까 뭐 어쩔 수 없이 그걸 할 수밖에 없었다. 결국은 이런 이제 정보 유출 때문에 한때는 이제 영광의 자리에 앉아가지고 대한민국을 괴롭혔던 김영철, 이 리선권이가 결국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막을 내렸다. 자, 이게 아주 통쾌하고도 아주 우리에게는 좋은 뉴스 같습니다. 자, 저희 채널은 앞으로도 이제는 북한 내부의 이런 다양한 정보들, 특히 이제 누구도 알 수 없는 이런 북한 내부 정보들을 어, 여러분께 또 상세하게 말씀해 올리겠습니다. 저희 채널을 항상 시청해 주시고 도움을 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